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의 초특가 매물만 소개해드리는 홍지수 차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천 부평구 부평동에 한번 나와봤어요. 여기는 총 133세대로 지하 3층부터 지상 20층으로 되어 있는 아파트 등기의 집입니다. 주차도 램프형으로 지하 주차장이 다 100% 이상 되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주변 잠깐 소개해드리면은 초중고등학교 다 5분에서 10분 내에 거리에 있고 재래시장이라든지 대형마트들이 인근에 다 있어서 생활하시기에는 아주 편리할 걸로 보여집니다. 오늘 제가 여기 촬영을 나온 이유는 여기가 4룸만 개방을 했었어요. 근데 3룸도 이번에 개방을 해서 제가 빨리 촬영을 나와봤습니다. 초역세권의 3룸 아파트 내부 모습 빨리 보도록 할게요. 네, 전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좌측 보시면 키 큰 신발장 3칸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은 띄움 시공 처리되어 있어요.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그리고 우측 보시면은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따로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수납장 짜셔가지고 잔짐 같은 거 이런 데 보관하시고 하시면 적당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이렇게 화이트 프레임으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거실입니다. 거실을 굉장히 개방감이 느껴지시죠? 보통 층고가 2300 정도 나오면 허가가 나요. 근데 여기는 한 2500 정도는 돼 보일 정도로 층고가 굉장히 높다는 게 보여지고, 거기다가 천장에 우물형 시공까지 해서 더 높게 보이고 개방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트홀하고 아트홀 사이도 4.0 사이즈 나오기 때문에 공간 굉장히 넉넉해 보이고, 우측에는 6인 소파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이 공간 그대로 살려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좌측에는 아트홀인데 아트홀을 사실 어느 쪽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이쪽 길이가 조금 더 길기 때문에 난 여기를 소파로 놓고 쓰고 싶다 하시면은 4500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바꿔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그레이 톤의 싱크 벽지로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어요. 맞은편 주방 한번 볼게요. 주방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싱크대가 되어 있어서 좀 더 깔끔해 보이는 것 같아요. 양문형 냉장고 2대 자리 충분히 마련되어 있고 조리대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3구 가스레인지 기본 옵션 제공되고 후드도 이렇게 큰 걸로 들어가 있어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걱정할 거 없이 수납도 넉넉해 보이고 싱크볼도 깊이감 있는 거 와이드한 걸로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환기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거 뭐 음식 하시고 하시기에도 후드는 물론 있지만은 환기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을 걸로 보여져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옆 다용도실입니다. 창도 채광이 너무 좋게 잘 들어오는 창이고, 여기에 수납 같은 거 짜셔가지고 주방 옆에 팬트리로 쓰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안방 보러 갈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에 조금 아늑해 보이는데 여기 DP가 조금 예쁘게 잘 들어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킹사이즈 침대 들어가고도 여유 공간이 있잖아요. 이런 길이가 2.9, 4.2 나오는 굉장히 넉넉한 공간의 사이즈예요. 만약에 붙박이장 따신다고 하시면은 붙박이 이쪽으로도 기역자로 예쁘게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 화장대는 여기 놓으시면은 조금 더 활용도 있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안방 다용도실입니다. 여기는 보일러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수전이나 이런 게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실로 쓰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여기 환기도 할 수 있게끔 개폐장치까지 다 마련되어 있어요. 공간이 길이감이 굉장히 있기 때문에 다용도 수납으로도 이렇게 선반 짜셔서 활용하시면 더 알찰 것 같아요. 안방에 있는 부부욕실 보여드릴게요. 안방에 있는 부부욕실입니다. 세면대 변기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간단하게 샤워하실 수 있는 정도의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중간방 보러 갈게요. 네, 중간방입니다. 중간방도 굉장히 넉넉해 보이죠? 3.0, 2.6 나오는 넉넉한 사이즈고, 이렇게 더블 침대, 이렇게 책상 이렇게 놓고 자녀방으로 쓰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세 번째 방 보러 갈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해 보이는데 3.0, 2.5 나오는 사이즈예요. 여기 뭐 아버님들 서재나 아니면 드레스룸 공간으로 만들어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채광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쪽도 막힘이 없어요, 이 집은. 그래서 이쪽도 자녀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샤워 공간이 따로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물팀 방지돼서 좋은 것 같고, 젠다이 선반 수납 넉넉할 것 같고, 세면대 변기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샤워 공간 넉넉해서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내부 모습 한번 제가 꼼꼼히 보여드렸는데 잘 보셨나요? 네, 오늘의 집은 부평역 초역세권이죠. GTX B 노선까지 확정되어 있는 더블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부평역 초역세권 도보 4분이면 이용하실 수 있는 거리에 있고, 역세권이라 투자용으로도 좋고, 지하철 이용하시면서 아파트 등기의 집을 나는 원한다 하시면은 바로 이 집인 것 같아요. 주차도 편리하니까 빨리 오시고요. 층수, 호수 별로 남아있지 않아요. 왜냐면 오늘만 해도 10팀이 넘게 오셨다고 해요. 빨리 오셔서 선택하시길 바라겠고요. 위에 상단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현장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